네, 십 페이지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입니다. 먼저 십이 번 A가 주어지고요. B가 주어지고 C가 주어졌습니다. 이렇게 돼서 그 다음에 뭘 써줬냐면은 여기서 어, 이렇게 좀 약간 복잡한 얘를 써줬네. 그럼 얘는 이거는 얼마? 이거 요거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값 들어가는 거지. 그래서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? 이비 그다음 짠짠 마이너스 삼 씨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A 이렇게 떨어지네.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요거는 두 배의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 그리고 마이너스 삼 씨 얘를 구하라는 거죠. 이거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삼, x의 계수가 이일 때 a, b를 구하여라. 그러면 뭐 볼 것도 없죠. 먼저 얘를 우리가 주어진 식, 이 식을 전체, 전체 이 식을 우리가 다시 써보는 것이죠. 뭐라고요? 두 배의 a를 씁니다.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두 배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, 그다음 마이너스 세 배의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 썼어요. 그리고 나서 얘를 정돈합니다. 그러면 최고차항 x의 오엑스의 세제곱이 나오겠고요. 그 다음에 두 배의 a 플러스 일 전체의 x의 제곱이 나오겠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세 배의 이 마이너스 b 전체 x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뭘 물어봤어요? 네, x제곱에, x제곱의 이 계수 얘가 얼마라고요? 얘가 삼이 된대요. 음, 그렇게 됐고, 그 다음에 x의 계수 얘가 뭐가 된대요? 얘가 사가 된대요. 이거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a 플러스 일 조금만 올라가 볼까요? 그러니까 얘가 삼이니까 a 플러스 일 얘가 얼마죠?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맞나요? 잠깐, 삼이니까 이분의 일. 그렇지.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 a 값은 얼마이다? 이분의 일이 나오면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사가 되네. 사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 b가 얼마가 되냐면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b 값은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. 근데 뭐 할? 얘랑 얘를 어떻게 하래요? 예, 곱하래요. 정답 삼분의 일. 여기까지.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습니다. 어려운 것도 없고 뭐 틀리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. 이런 건. 다음 문제. 두 다항식이 있습니다. 이거의 다항식이 a 플러스 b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가 주어져 있습니다. 이때 <clears throat> 다항식 a 곱하기 b의 전개식에서 x제곱 y제곱의 계수를 구하여라. 또 부지런히 하라는 거죠. 뭐 이건 뭐 뭐 이런 문제를 뭐라고 불러? 뭐 노가다 문제 뭐 이렇게 거의 부르죠. 노가다. 거의 뭐 일꾼처럼 한다. 머리를 쓰지 않고 한다. 자, 두 개 더 해보겠습니다. 두 개 더 해버리면은 어, 이에이가 나오죠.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했어요. 그 다음에 그거를 이로 나눴어요. 그랬더니 그 a 값이 얼마가 되냐면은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플러스 삼와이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여기를 빼버리겠어요. 빼니까 a 없어지고 이비가 되죠. 그럼 여기서 여기를 뺀 다음에 그걸 반으로 다시 나누면 그러면 우리 b 값은 얼마가 되냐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이 돼요. 그런데 뭐 하래요? a와 b를 곱하래요. 그러니까 이 두 식을 곱하는 거야. 자, 이 두 식을 곱해. 어, 이걸 다시 써야 되나? 약간 귀찮긴 한데. 어쨌든 자, 그래서 얘와 얘를 곱하는 거야. 이거 없다고 치자고. 이렇게 곱하기 이렇게 좀 크게 연결됐다고 치자. 미안해. 어, 귀찮아서 못 쓰겠어. 근데 뭘 구하라냐면 x제곱 y제곱 앞에 계수를 구하여라 이런 얘기란 말이야. 그럼 얘와 누가 연결돼야 돼? 그렇지, 얘와 연결돼야 돼. 그래서 마이너스 사라는 게 나오고, 그럼 얘랑은 누가? 그렇지, 얘랑 연결되면 x제곱 y제곱이 될 거 아니야? 같이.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연결되니까 플러스 삼. 여기까지 돼요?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삼이니까 그 계수가 얼마이다? 삼이다. 그래서 정답, 아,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다. 그래서 정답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면 돼요. 일 번이네요. 다음 십사 번. 십사 번을 보시면 음, 여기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A, P, Q, R 이거는 상수라고 써 있네요. 뭐 거기까지 좋다 이거야. 그러면 가봅시다. 자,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어. 에프엑스 어떤 놈이 들어오잖아. 그러면 그거를 세제곱하고 두 제곱한 다음에 두 배하고 그 다음에 그냥 쓰고 마이너스 이 곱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삼을 하여라 이런 얘기란 말이야. 그러면 f의 x 플러스 a라는 것은 뭐냐면 x 플러스 a를 몇 제곱? 세제곱하고 플러스 두 배를 한 상태에서 x 플러스 a를 이번엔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a를 쓰고 플러스 삼을 해라. 지금 뭐야? 이 약속 그대로 여기서 적용한 것입니다. 그래서 얘를 전개를 쭉 해서 좀 정돈을 해나가야 되겠죠. 지금 이게 너무 지저분하니까 얘를 정돈을 합니다. 그럼 정돈하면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 전체의 x의 제곱이 나오고 플러스 그 다음에 삼 에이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 전체의 x 플러스 그 다음에 a의 세제곱. 살짝 옮겨보겠습니다.
A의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는데요. 얘가 뭐가 되냐면 얘가 여기 나와 있는 것 x의 세제곱 플러스 px의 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. 자, 그런데 얘와 얘가 같아. 근데 뭐라고 써 있어? p하고 q, p하고 q 두 개를 곱하면 r이 된대. 이게 무슨 말이야? p가 여기 있잖아요. 뭐라고요? A, 아, 삼 에이, 삼 에이 플러스 이게 p야. 그 다음에 q sub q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. 이거 두 개 곱하잖아요. 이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된다고요? 네, 얘가 된다고요. 얘. 그럼 얘를 써보면, 얘를 써주면 되는 것이죠. 가, 가보겠습니다. 얘는 뭐가 되냐면 a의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이 되는 것이죠. 잘 봐. 우리한테 주어진 p 곱하기 q가 r이야. 그럼 얘는 아무 의미가 없어. 근데 p를 얘로, q를 얘로, r을 얘로 놓고 식을 전개해버리니까 이 식 자체가 뭐가 나와요? a에 관한 식으로 나오죠. a가 쫙 전, 정돈이 되지 않습니까? 자, 여기까지야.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다 풀어서 전개해버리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얘가 나오겠어. 팔 에이의 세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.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사 에이 마이너스 칠인데 저쪽으로 넘겨. 마이너스 칠을 저쪽으로 넘겨. 그래서 칠이 나오는 거야. 근데 왜 칠을 갖다가 우리가 바라보는가? 왜 이렇게 바라보는가? 그거는 아주 간단해요. 주어진 게 얘니까 그래. 여기서 봐봐. 이거를 뭐로? 그렇지. 사 에이로 묶어버려. 그럼 여기 뭐 남어? 이 에이의 제곱. 여기 사. 그러니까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일이지. 걔가 누구야? 걔가 누구야? 걔가 칠이거든. 그래서 정답이 칠이 되는 것입니다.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막상 전개해서 바라보면 이 모양이 보여지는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칠을 저쪽으로 넘겨서 칠로 만들고 모양을 맞추기를 하는 거지. 왜 그러냐면 주어진 게 이거니까 모양 맞추기에 들어가는 거야. 모양을 못 맞추면 어떡하죠? <laughs> 틀리는 겁니다. 십사 번 끝.